안녕하세요. 어, 라온체육관 관장이기도 하고 선수인 이성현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일단 체육관 오픈하고 계속 이제 체육관 운영도 하면서 이제 찬영이 시합이 계속 있어가지고 찬영이 시합 도우면서 저도 운동하면서 그런 식으로 지냈습니다. 뭐 크게 뭐 다른 건 없고. 이제 쿨룬에서 부상 때문에 일 년을 쉬다가 작년 오월에 아이씨엑스를 뛰고 이제 그 후에는 계속 뛰어도 됐었는데 시합이 없어가지고 지금까지 못하다가 이제 올해 오월에 첫 시합을 또 일 년 만에 하는 겁니다. 원래 이런 맨날 뭐 복귀전이라는 <laughs> 소식가 웬만해서는 이런 건 매일 안 붙는데 저는 요즘 보면은 거의 일 년 만에 한 번씩 시합을 하는 것 같아서, 근데 뭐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. 네, 어차피 찬영이가 계속 시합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운동을 꾸준히 했고 뭐 스파링도 매일 했고 일단은 그런 점에서 보면은 크게 문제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전 걱정보다는 어, 아, 이렇게 뭐 걱정하기보다는 아, 그냥 빨리 하고 싶다. 그냥 좀 그냥 반대로 아, 너무 안 해서 큰일인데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빨리 링에 올라가고 싶다. 뭐 예전처럼 될까? 뭐 이런 생각은 부정적으로 생각을 안 하거든요. 그냥 오히려 그냥 어차피 링에 올라가면 늘 하던 거 하, 할 거고 뭐 제 스타일대로 할 거니까는 뭐 크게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 안 하고 그냥 빨리 링에 올라가고 싶다라는 생각만 하고, 하고 있어서 그렇게 링 러스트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말 그대로 그냥 경기 고프시네요.
네네, 진짜 엄청 고픕니다. 일단 저보다는 그냥 막 상대방들이 바뀌고 막 또 칠십으로 시합을 하다 보니까는 상대방이 크고 하니까는 오히려 저보다 찬영이 빼고 다른 사람들이 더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. 다칠, 또 다칠까봐. 뭐 체급도 체급이고 뭐 상대방이 키가 크고 뭐 이제 저보다 피지컬이 일단 좋을, 좋으니까는. 근데 저는 이제 좀 생각한 게 좀 그런 걱정을 빨리 깨드리고 싶, 싶거든요. 빨리 시합을 해서. 그래서 복귀전이라고 해서 뭐 크게 진짜로 다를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제 마음도 정말 뭐 크게 다를 거 없고요. 그냥 제 빨리 링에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빨리 보여주고 싶고 막 크게 걱정 안 하고 있습니다. 상대가 바뀌었는데 일단 제 영상을 봤는데 좀 무에타이 시합을 많이 했더라고요. 팔굽 있는 시합도 많이 하고, 어, 좀 가드를 굳히고 좀 정, 정석적인 좀 그런 스타일이더라고요. 근데 크게 위협될 건 없고, 그냥 제가 제일 칠십 킬로그램 시합을 뛸 때 제일 조심하는 거는 이제 안면, 안면 니킥이랑 이제 히-, 이제 뭐 파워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 그런 게 제일 조심히 생각하고 이제 시합에 임할 건데, 크게 그 선수는 크게 위협이 될 그거마저도 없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네, 제가 충분히 컨트롤 할 수 있을 것 같고, 네. 이제 그래도 조심은 하는 게 이제 안면 니킥이랑 뭐 이렇게 힘에서 그런 걱정, 네, 그런 걱정이 있는데 뭐 이 선수한테는 크게는 못 느끼고 있습니다. 케이오로 이기면은 좋겠지만은 그래도 못해, 아, 시합을 많이 못했었으니까는 그래도 삼 라운드까지는 가고 싶어요. 케이오가 나더라도 뭐 삼 라운드에 케이오가 시킬 수 있게끔. 네. 너무 초반에 빨리 말고 그래도 어느 정도 링이 오래 있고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이제 유도를 할 건데, 네. 일단은 뭐 제 전략은 일단은 다리 먼저 공격하고 천천히 야금야금 먹으면서 케이오까지, 그걸 이제 삼 라운드에 케이오를 시킬 생각입니다. 네. 아니, 초반에 나면은 좀 그럴 것 같아요. 초반에 나면. 초반에 나면. 그래서 저는 삼 라운드까지 가서 제가 케이오를 시키겠습니다. 네. 저는 뭐 일단은 뭐 진시준 선수, 김동수 선수 그 외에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네. 그래도 두 선수가 해외에서 많이 시합하고 있고 체급도 비슷하고 또 둘 다 저랑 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<laughs> 일단은 다 동갑이고, 일단은 동갑이기도 하고, 일단은 뭐 시합을 진시준 선수랑 같이 나간 적은 없는데 동수랑은 같이 나간 적이 있거든요. 네. 근데 뭐 가끔 뭐 카톡도 하고 연락도 하고 하거든요. 근데 일단은 뭐 그건 그거고 시합은 시합이니까는 일단 제가 생각에는 두 선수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만약에 하게 되면은 뭐 음, 옛날에 그 작년 오월에는 아이식스에서 시합을 했는데 그때는 너무 빨리 끝난 것 같고, 어, 그리고 이제 좀 더 가까운 데서 김포에서 시합을 하고, 그리고 협회 사람 분들이 많이 오시고, 그리고 관장님들도 많으실 거고, 그리고 아마추어 이백오십 명 출전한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요번 김포 시합, KTK 시합을 통해서 아, 이성현이 누구고, 그리고 저를 아시는 분들한테도 아, 이성현이 이래서 인정받고 강하구나라는 걸 한 번 더 한국에서 보여드리는 경기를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런 각오로 임하겠습니다. 네.